할렐루야. 네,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마라나타. 네, 마라나타만 하시면 또 모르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마라나타 주님 곧 오십니다, 이렇게까지 우리 한 번 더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인사하세요. 옆에 분을 보시면서요. 당신의 얼굴을 보니, 아니 저 보지 마시고 옆에 분을 <laughs> 옆에 분을 보시라고요. <laughs> 네, 다시요. 당신의 얼굴을 보니 행복합니다. 네, 만날 때마다 이렇게 좀 고백 좀 해주세요. 아멘이십니까? 네, 저희 목회자들 보고도 목사님 얼굴을 보니 행복합니다, 이렇게 조금 짜증 나셔도 그렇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난 한 주 동안에 누가복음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계속 제 마음에 깊이 남아지고 걸리는 본문이 있었어요. 그것은 오늘 여러분이 금방 읽으신 누가복음 12장의 이 본문이었습니다. 특별히 제 마음속과 머릿속에 계속 맴돌면서 하나의 단어가 또 제 마음속에 깊이 들어왔는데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청지기라는 단어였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 청지기라는 단어 앞에 계속해서 저의 모습을 좀 돌아봤던 것 같습니다. 과연 나는 어떤 청지기일까? 오늘 누가복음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런 청지기일까? 그런 고민들을 한 주간 계속해 왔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짧은 시간이지만 이 청지기에 대한 나눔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오늘 특별히 또 임직이 있는 중요한 날이잖아요. 그리고 이미 직분을 받아서 교회에서 열심히 섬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한번 나는 어떤 청지기인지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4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예수님께서 두 가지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질문입니다. 첫 번째, 누가 신실하고 지혜로운 청지기겠느냐라는 질문입니다. 다시 한번요. 누가 신실하고 지혜로운 청지기겠느냐라는 질문 하나예요. 그리고 또 하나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인이 자기 종들을 맡기고 제때 양식을 나눠줄 일꾼이 누구겠느냐 묻는 두 가지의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청지기이신 것 같습니까? 이사야의 주님께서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라고 묻는 이 물음과 같은 맥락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 이사야는 어떻게 합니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의 뜻을 위하여 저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모여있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동일한 은혜와 동일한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지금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서, 그리고 열방을 향하여서 주님의 그 청지기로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사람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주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누가 나의 청지기가 되겠느냐, 누가 나의 뜻과 내가 맡긴 그 일들을 성실하게 진실하게 감당하겠느냐라고 물으실 때 저와 여러분들이 번쩍 손을 들고 제가 그 사람이 되겠다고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42절의 말씀에 보면 지혜로운 종, 그리고 또 하나는 진실한 청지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혜로운 종은 어떤 사람을 지혜로운 종이라고 말할까요? 그것은 주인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러한 주님의 청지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진실하다는 것은 곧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신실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지혜롭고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함으로 살아가고 그리고 신실함으로 주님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 바로 그러한 분들이 주님의 신실한 청지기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렇게 신실했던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그 사람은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입니다. 이 엘리에셀은요, 아브라함의 부탁을 받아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 먼 길을 떠납니다. 메소포타미아 나홀의 성까지 가서 이삭의 부인을 찾습니다. 그런데요, 이 아브라함이 그곳에 가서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었냐면요, 철저하게 주인이 자기에게 부탁한 그리고 주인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신부감을 찾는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가서 무엇 했습니까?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지혜가 필요했기 때문에. 누가 하나님이 정해놓은 이삭의 부인일지 그것을 찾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그 뜻을 찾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종은요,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신실한 청지기, 지혜 있는 청지기들은 바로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가운데에 만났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예비하심 가운데. 그랬더니요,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이 뭐랍니까? 여기에 유숙하라는 거예요. 더 있으라는 거예요. 더 머물렀다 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엘리에셀은 어떻게 합니까? 아니라고.
하나님이 나를 선하게 인도하셨기 때문에 나는 주인의 뜻을 따라서 속히 주인에게 돌아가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주인이 있는 곳, 주인이 부탁한 그 모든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하고 주인이 있는 땅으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특별히 오늘 임직을 또 준비하는 가운데에서 오늘 이 자리는요, 우리가 어떤 다른 이유와 목적에서 임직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나아가며 하나님의 교회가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주님의 뜻을 온전히 선포하고 달려가기 위하여 이 임직이 지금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저희는 저와 여러분들은요, 오늘 기도함으로 이 일에 동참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인기 투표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을 투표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는 분들에게 여러분 투표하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요, 이미 임직을 받고 주님 앞에 그 직분을 받고 달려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요, 날마다 주님의 뜻을 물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삶이 아니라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정말 이 청지기가 했던 것처럼 주님의 뜻을 묻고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심을 따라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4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여기에 보면요, 그렇다면 이렇게 지혜롭고 신실한 청지기는 누구냐면요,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어요. 주인의 뜻을 아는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인의 뜻을 알고 준비하는 사람, 그리고 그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바로 지혜롭고 주님 앞에 신실한 청지기라고 오늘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일성도교회가 이러한 주님 앞에 쓰임받는 청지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48절에 물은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그렇기 때문에요, 직분을 두렵고 떨림으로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교회에서 어떤 사명을 감당할 때 두렵고 떨림으로 받으셔야 돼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요, 주님이 맡기신 것에 대해서 찾아오셔서 물으신다는 거예요. 맡기신 거 내놓으라고 말씀하신다. 내가 너에게 맡긴 사명 네가 얼만큼 잘 감당했는지 계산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명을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지혜롭고 신실한 청지기가 되기 위하여선 철저하게 주님 앞에 무릎 꿇고요, 하나님의 뜻이 말씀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새롭게 임직되어지는 모든 분들에게 이러한 청지기의 마음을 가지시고 주님 앞에 그리고 공회 앞에 우리 모든 성도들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다른 그 누구가 아니라 바로 여기 있는 나 한 사람이 그러한 청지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실하고 신실한 지혜 있는 청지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져 하나님의 교회가 주님의 그 신실한 청지기의 사명을 주님 오시는 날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